당신의 선글라스는 어떻습니까? 이제 고화질 하이비전 렌즈로 선명하게 보세요. 광학 기술의 쾌거, 육중 압축 기술로 탄생한 고선명 하이비전 렌즈 탑재. 또렷한 사물의 색상 표현으로 더 선명하고 깨끗하게. 여기에 빛의 반사를 막아주는 편광 기능까지 더! 운전할 때 난반사는 물론 낚시할 때 물반사도 막아 선명하게. 자외선 UV에 자동 반응하는 photochromic 효과로 99.9% 자외선 차단까지. 오늘 감각적 캐주얼 스타일 그레이 하나, 정통 베이직 스타일 블랙 하나 더. 잠깐 지금 주문하시면 액티브한 미러렌즈 스포츠 고글까지. 2019 new 런칭 기념 99,600원에서 50% 반값 특가 단 49,800원.
그냥 선글라스가 아닙니다. 보세요. 빛 반사로 잘 보이지 않던 게 이야, 이렇게 시야가 이렇게 선명하고 또렷해집니다. 이게 바로 무려 6중의 특수렌즈가 압축된 고선명 하이비전 기술인데요. 거기다가 난반사를 막아주는 편광 기능까지 하나로. 그러니까 낚시하실 때, 야외 활동하실 때, 운전하실 때 꼭 써보세요. 시야 선명하죠? 눈에 해로운 자외선도 99.9% 다 막아주죠. 눈부심 잡아줘서 눈의 피로까지 덜어주죠. 꼭 써보세요. 정말 차원이 다릅니다.
선글라스를 껴도 시야가 어두컴컴. 저런, 이제 스카비올라 고선명 하이비전 편광 선글라스를 착용하면 눈부심은 사라지고 편안하게, 어두컴컴하던 시야가 선명하게, 잘 안 보이던 사물도 또렷하게. 스카비올라 고선명 하이비전 편광 선글라스. 여름철 해변가 야외 나들이 때 오케이. 먼지 황사로부터 눈 보호까지 기능성 선글라스 무려 3개, 3종 모두 자외선 완벽 차단. 각각의 고급 전용 케이스와 융까지 다 따로따로 챙겨드리니까 보관도 오케이. 스페인 감성 스카비올라 고선명 하이비전 편광 선글라스. 오늘 감각적 캐주얼 스타일 그레이 하나, 정통 베이직 스타일 블랙 하나 더. 잠깐 지금 주문하시면 액티브한 미러렌즈 스포츠 고글까지 각각의 정품 케이스까지 전부 다 선택이 아닌 기능성 선글라스 3가지 다 드리는데도 2019 new 런칭 기념 99,600원에서 50% 반값 특가 단 49,800원.
자, 빛 반사 때문에 잘 안 보이던 게 이렇게 선명하게 바로 이겁니다. 운전하다 보면 눈부셔서 위험할 때가 있죠. 하이비전은 일반 선글라스보다도 차선이나 앞차도 훨씬 선명하게 보이죠. 신호등 색상도 더 또렷하고요. 눈부심을 막아주니까 눈의 피로도 덜하고 운전하기도 야외 활동하기도 훨씬 편안합니다. 이런 선글라스 쓰셔야죠. 오늘 구성 가격까지 대박 찬스입니다.
운전 중 난반사, 물빛의 반사를 막는 더 선명하고 깨끗한 고화질 렌즈, 또렷한 사물의 색상 표현, 여름철 해변가, 야외 나들이 때 오케이. 먼지 황사로부터 눈 보호까지 발로 밟아도 깨지지 않는 방탄 소재 폴리카보네이트, 깔고 앉아도 차가 밟고 지나가도 깨지지 않는 고강도, 일자가 아닌 고가의 하이 커브 곡선형으로 더 고급스럽고 누구에게나 잘 맞도록 제작된 유연한 wearable free size 편안한 핏감까지, 작은 면도기보다 가벼운 초경량으로 오래 써도 편안하고 레인보우 미러 렌즈 스포츠 고글까지, 운동할 때 레저 활동 시 벗겨짐 없고 얼굴에 최대한 닿지 않는 고글 형태, 코와 헤드 브릿지 부분을 실리콘으로 땀 흘려도 미끌림 벗겨짐 걱정 NO! Rainbow mirror와 화이트의 멋스러움까지, 버클이 달린 케이스로 휴대도 간편.
운동 중에 벗겨지거나 흔들리지 않아서 스포츠용으로 너무 좋습니다.
스페인 감성 패셔니스타들의 it 아이템 스카비올라 명품 선글라스, 무려 3종의 선글라스를 다, 그것도 기능성 선글라스를 3종 모두 99.9% 자외선 완벽 차단까지, 기능성도 품격 있게 세련된 감각까지 놓치지 않은 기능성 선글라스 무려 3개, 정품 케이스까지 전부 다.
너무 편하고 좋아요.
눈부심이 없어서 정말 좋아요.
골라가며 사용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미남 미녀들의 hot summer 강추 패션 스타일 스페인 감성 스카비올라 고선명 하이비전 평광 선글라스. 오늘 감각적 캐주얼 스타일 그레이 하나, 정통 베이직 스타일 블랙 하나 더. 잠깐 지금 주문하시면 액티브한 미러렌즈 스포츠 고글까지 각각의 정품 케이스까지 전부 다 선택이 아닌 기능성 선글라스 3가지 다 드리는데도 2019 new launching 기념 99,600원에서 50% 반값 특가 단 49,800원.
눈이 부셔서 잘 보이지 않던 시야를 이야, 이렇게 선명하게 고선명 하이비전 기술이 탑재된 선글라스입니다. 거기다가 난반사를 잡아주는 편광 기능까지. 그뿐인가요? 99.9% 자외선 차단 확실하고요. 스타일까지 세련됐죠. 착용감도 너무나 편리합니다. 자, 오늘 구성 가격까지 믿기지 않는 이런 기회를 놓치실 겁니까? 얼른 전화주세요.
당신의 선글라스는 어떻습니까? 이제 고화질 하이비전 렌즈로 선명하게 보세요. 광학 기술의 쾌거, 육중 압축 기술로 탄생한 고선명 하이비전 렌즈 탑재. 또렷한 사물의 색상 표현으로 더 선명하고 깨끗하게, 여기에 빛의 반사를 막아주는 편광 기능까지 더. 운전할 때 난반사는 물론 낚시할 때 물반사도 막아 선명하게, 자외선 UV에 자동 반응하는 photochromic 효과로 99.9% 자외선 차단까지.
고선명 하이비전 기술 탑재!
선글라스를 껴도 시야가 어두컴컴. 저런, 이제 스카비올라 고선명 하이비전 평광 선글라스를 착용하면 눈부심은 사라지고 편안하게, 어두컴컴하던 시야가 선명하게, 잘 안 보이던 사물도 또렷하게, 여름철 해변가 야외 나들이 때 오케이, 먼지 황사로부터 눈 보호까지,
고품질의 편안한 착용감까지,
발로 밟아도 깨지지 않는 방탄 소재 폴리카보네이트, 깔고 앉아도 차가 밟고 지나가도 깨지지 않는 고강도, 일자가 아닌 고가의 하이커브 곡선형으로 더 고급스럽고 누구에게나 잘 맞도록 제작된 유연한 wearable free size의 편안한 핏감까지.
고기능의 세련된 스타일까지,
기능성 선글라스 무려 3개, 3종 모두 자외선 완벽 차단, 각각의 고급 전용 케이스와 융까지 다 따로따로 챙겨드리니까 보관도 오케이.
골라가며 사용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고선명 하이비전 선글라스를, 그것도 편광 기능까지 들어간 고기능 선글라스인데, 아니 이 가격에 이 구성 말이 되나요? 이럴 때 사셔야죠. 빨리 전화주세요.
스페인 감성 스카비올라 고선명 하이비전 평광 선글라스, 오늘 감각적 캐주얼 스타일 그레이 하나, 정통 베이직 스타일 블랙 하나 더. 잠깐, 지금 주문하시면 액티브한 미러렌즈, 스포츠 고글까지 3종의 선글라스와 개별 전용용 각각의 정품 케이스까지 전부 다 선택이 아닌 기능성 선글라스 3가지 다 드리는데도 2019 new 런칭 기념 99,600원에서 50% 반값 특가 단 49,800원. 이 가격에 이런 고품질의 선글라스를 무려 3개나, 기적 같은 찬스, 빨리 전화주세요.